채소분들이 항상 질문을 해주셨어요. 이 케이스 도대체 어디 거냐. 귀염뽀짝 하고 싶을 때는 이 케이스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래오래 쓸 수 있으니까. 렌즈가 정말 보호가 잘 돼요. 안녕하세요. 채소분들 채윤이에요. 오늘은 제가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폰케이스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폰케이스들이 거의 대부분 핑크색이에요. 핑크색 폰케이스에 한때 좀 빠졌었어가지고 핑크색 폰케이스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기본 정보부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쓰고 있는 폰은 아이폰 십삼 프로 실버입니다. 그러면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첫 번째로는 애플 실리콘 케이스입니다. 정품이고요. 애플 매장에서 폰 살 때 엄마가 같이 구매를 해줬습니다. 딱 보자마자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거랑 투명 색깔 고민했던 것 같아요. 투명색인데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근데 뭔가 투명색에 이렇게 있는 건 뭔가 좀 너무 so simple! 너무 심플해서 뭔가 저는 이 핑크색이 처음 꼈을 때 너무 예쁘다 생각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. 이런 식으로 되게 딸기 우유 색상이에요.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좀 많이 아껴서 많이 착용하진 않았지만 아직까지는 손때가 안 탔어요. 그러고 보니 제가 오늘 옷도 핑크 입었어요. 노린 건 아닌데 지금 보니까 그렇네요. 구멍 같은 거 진짜 잘 맞고 이 렌즈 카툭튀 있잖아요. 카툭튀가 뭐냐면 <laughs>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카메라가 이렇게 툭 튀어나온 걸 말해요. 이렇게 카메라 렌즈가 보호되게 여기 이렇게 보호할 수 있도록 튀어나와 있습니다. 여기도 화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살짝, 아주 살짝 올라와 있어요. 이 두 가지 핑크가 좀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듭니다. 두 번째 케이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짜잔! 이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 사고 나서 두 번째로 구매했던 케이스인데요. 어, 케이스 따로 그립톡 따로 구매해서 제가 붙인 거예요. 되게 만족합니다. 너무 잘 매치를 시켜서 제가 붙였기 때문에. 젤리 케이스는 홍대 길거리에서 구매를 했고요. 그립톡은 다이어리 꾸미는 스티커 모아둔 곳에서 이 그립톡도 팔길래 구매를 했는데 이걸 인터넷에서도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. 하츠. 검색하시면 좀 굉장히 다양한 그립톡이 있어요. 이거 말고도. 근데 저는 이 토끼탈 쓴 이 강아지 그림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고요. 이런 느낌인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립톡이 생각보다 이 그림이 커서 불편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거슬리지가 않아요. 영상을 볼 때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놓으면 높이가 달라서 높이 조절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귀염뽀짝 하고 싶을 때는 이런 케이스보다는 이 케이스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투명 젤 케이스는 조금 아쉬운 건 변색이 된다는 점. 하드 케이스가 아니잖아요. 변색이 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누래져서 아무래도 이 그립톡이랑 잘 안 어울리겠죠?
그때쯤 되면은 거의 못 쓰는 거니까 초반에 그냥 기분 내는 느낌으로, 아니면은 이제 변색 안 되는 젤리 케이스 사서 붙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래오래 쓸 수 있으니까. 이 케이스는 카툭튀가 보호가 안 돼요. 여기 이렇게 눕혔을 때 카메라가 보이시는 거 아시죠? 카메라가 튀어나온 거 이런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어, 살짝 케이스가 살짝, 아주 살짝 올라와 있긴 해요. 저는 막 이런 구멍 같은 데를 막 신경을 엄청 쓰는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잘 맞더라고요. <laughs> 거의 대부분 모든 케이스를 구매했을 때. 그리고 의미가 있다면 세인이랑 커플이라는 거. 그리고 세 번째 케이스는 바로 이 리본 케이스입니다. 제가 언니랑 둘이 데이트하는 브이로그에서 거울 사진 찍을 때 나왔을 거예요. 메이드 모먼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리본 디자인이 한 개가 있고 두 개가 있는 게 있는데 저는 그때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못 고르겠는 거예요. 제가 약간 이런 거에 되게 신중해서 결정을 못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친구들한테 올렸는데 친구들이 한 개가 있다고 해서 한 개를 구매했습니다. 근데 정말 한 개가 예쁜 것 같아요. 뭔가 두 개 하면 살짝 정신없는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더 유치해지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카메라 렌즈는 보호해주지 않는 것 같아요. 네, 카메라가 훨씬 튀어나와 있고요. 케이스는 화면을 보호할 수 있도록 올라와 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아쉬운 점, 리본이 좀 아래에 있어서 그 거울 사진 찍을 때 리본을 좀 가려요. 살짝 위에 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정말 채소분들이 궁금해하실 케이스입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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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이 케이스인데요. 케이스티파이에서 구매한 케이스인데 이게 제가 이렇게 영상 찍을 때 항상 거울에 나오잖아요. 이게 그때마다 채소분들이 항상 질문을 해주셨어요. 이 케이스 도대체 어디 거냐. 케이스티파이에서는 직접 커스텀을 할 수가 있어요. 저는 기본 케이스인데 여기 이 판때기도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. 흰색으로도 바꿀 수 있고 뭐 다양하던데 저는 투명으로 했고요. 사실 흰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깜빡해서 제가 주문을 잘못해버린 거예요. 근데 또 해외 배송이란 말이죠, 이게. 어쩔 수 없이 그냥 취소를 하지를 못했어요. 그리고 그때가 딱 일월 일일 할인이었었어가지고 제가 딱히 취소하기 귀찮아서 복잡하기도 하고 그냥 안 했습니다. 그때 할인해서 구매했는데도 가격이 비쌌던 걸로 알고 있어요. 사만 얼마였나? 오만 얼마였나? 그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테두리를 흰색으로도 할 수 있고 검정색으로도 할 수 있고 색깔이 되게 다양했는데 저는 핑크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일단 변색이 안 된다는 점. 그래서 뭔가 비싼 돈을 주고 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가 제일 하드여서 변색이 안 되거든요. 근데 케이스티파이도 변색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 여기 옆에 젤리가 변색이 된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 옆에는 하드가 아니에요. 근데 이 젤리를 투명이나 아니면 흰색으로 했을 때는 그 변색이 티가 난다고 하는데 제가 핑크로 해서 살짝 누래져도 이게 지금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. 안 좋은 점은 기스가 날 수 있다. 떨어뜨리면 이런 식으로 기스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림이 살짝 이렇게 지워지는 점, 그런 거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. 끼고 빼는 게 다른 케이스보다 조금 힘들더라고요. 카메라 보호가 되고요. 이 옆에 케이시파이라고 적혀져 있는 게 매력이지 않나. 이것 때문에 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짜잔! 이거는 이제 기본 케이스에 제가 구매 의욕이 활활 타오를 때 구매했던 롤케이크 그립톡입니다. 너무 귀엽죠? 되게 심플한데 끼우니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일부러 제가 오래 쓰고 싶어가지고 변색 안 되는 케이스로 구매를 했습니다. 변색 안 되는 케이스가 생각보다 기본 투명 케이스보다는 훨씬 비싸긴 하더라고요. 여기가 제일 하드해요. 지금 보시면 지문이 많이 보이시죠? 여기는 지문이 많이 남더라고요. 그리고 투명색이고 디자인이 없다 보니까 더 티가 나는 것도 있긴 해요. 요, 여기 옆에는 젤리여서 변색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변색이 다른 기본 케이스보다는 느리게 되는 것 같아요. 다른 케이스들과 다르게 렌즈도 이렇게 보호를 해줘요. 보이시나요? 렌즈 주변까지 다 막혀있어서 그런 점은 좋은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제가 딱 애플 로고를 가리긴 했는데 감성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이 그립톡이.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고, 방 꾸미기 때문에 소품샵을 간 적이 있잖아요. 그때 같이 구매했던 그립톡입니다. 이 폰케이스인데요. 이 폰케이스는 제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색깔이 핑크색 치고 연핑크고 검정색하고 조화가 되게 잘 어울려서 제가 보자마자 와 대박 미쳤다 이러고 제가 산 케이스거든요. 이 케이스는 가격대가 조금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. 근데 어차피 하드여서 변색이 아예 안 되기 때문에 큰맘 먹고 구매했던 케이스인데 단점이 있다면 생각보다 여기 이런 데 있잖아요. 많이 약하더라고요. 옆쪽이어서 그런지 부러졌거든요. 아 진짜 맴짓. 진짜 너무 아쉬워요. 여기 이렇게 부러져가지고. <laughs> 하드 케이스는 뺄 때가 진짜 조심히 빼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티가 많이는 안 나는데 나요. 그리고 이거를 본드로 붙인다고 해서 이게 붙을 그런 보-, 느낌이 안 보여요. 렌즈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정말 보호가 잘 돼요. 그리고 옆에 버튼 같은 것도 구멍이 완전 잘 맞습니다. 어, 앞으로 폰케이스를 아예 안 살 건 아니고 또 모을 거긴 한데 만약에 모으게 된다면 또 이렇게 많이 모인다면 제가 또 폰케이스 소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채소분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해주셨던 폰케이스들이라 가지고 영상 거의 끝까지 보셨을 것 같은데요. 제가 또 개수가 엄청 많이 있진 않아서 설명을 조금 꼼꼼히 해드렸긴 해요. 그래서 참고해서 채소분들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